오늘 성수동에 대해서 브리핑하게 될 장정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일기도 불선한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성수동 전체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주택, 성수동 같은 경우는 주택, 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공장, 요즘에 이제 새롭게 신축되고 있는 지식산업센터, 그런 부분들과 그다음에 한강변의 전략정비구역에 대해서 개략적인 설명으로 오늘 브리핑을 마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성수동 지금 지도를 놓고 보시면, 우리가 지금 여기 전략정비구역 여기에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느 지역이 주택이나 이런 가격이 오른다라고 하는 그런 요인들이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몇 가지를 제시를 한다면 어느 지역이 개발된 데더라 그러면 가격이 오르겠죠. 또 삼성전자나 이런 게 들어온다 하면은 오르겠죠. 아니면 상권이 갑자기 월세 100만 원 받던 상가 임대차가 200만 원 올라가면 그 건물 가치가 올라가겠죠. 근데 성수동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도 여기 서울시청이 여기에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하면서 몇 번 굴곡이 있었어요. 한 20년 막 그 전부터도. 그랬다가 이제 최근에는 여기가 한강변이 2009년도에 오세훈 시장 때 전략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2008년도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문에 강남이나 이런 데 다 집값이 다운됐었을 때 여기는 2009년부터 2010년, 11년까지는 아주 활황이었고 가격이 굉장히 상승한 그런 지역입니다. 실예로 2006년도에 신축 빌라들이 많이 분양이 됐었는데 그때 9평 기준으로 하면 평당 한 3,400에서 500 분양하면 3억대 초반 정도 분양했던 것이 2009년도 발표되고 나서는 한 6억 5천까지 올라갔었으니까요. 그때 1차 시기가 가격이 최고로 상승했었던 그런 지역이고, 그 이후에 이제 몇 년 동안은 가격이 보합 하향세 하다가 최근에 재작년부터 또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9평 기준으로 하면은 한 10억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억이 좀 넘어가죠. 그렇게 되는 거고, 실제로 이 지역은 갤러리아 포레 뒤에 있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는데, 여기는 이제 보통 보면은 대지지분들이 다 큰 건물들이 단독주택이 많이 있어가지고 사실은 개발하고는 좀 개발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지역이에요. 왜냐하면 나부터라도 큰 건물 가지고 있으면서 이거를 내가 자체로 건물을 지으려고 생각을 하지 재개발이나 이런 걸 하려고 하질 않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성수동 전체로 봤었을 때 이쪽이 가격이 처음에 많이 상승을 했어요. 다른 지역보다도. 여기는 이제 개발 지역이니까 그렇다고 치지만은 여기는 뭐 몇몇 사다 연예인들도 사고 몇몇 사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사다 보니까 가격이 갑자기 뛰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이 지역의 주택 가격이 평당 한 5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잡으면 됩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용산에서 그 브리핑을 받았는데 그 지역들은 여기보다 가격이 이제 주택 말고 상가 건물 같은 경우는 가격이 더 셌던 이유가 거기는 준주거 지역이었지만은 여기는 다 2종 일반 주거지역, 1종, 뭐 2종, 여기 보시다시피 1종이죠. 2종. 그런데도 그거와 상관없이 가격이 그렇게 많이 뛰기 시작했고 처음에 이제 주택지역으로 가격이 상승한 부분들을 본다면 그래서 뭐 여기에 연예인들이 뭐 누가 샀다 누가 샀다 지금 여기에 이제 5월 3일 날 개업하는 브루보틀 성수 지점이 여기에 이제 여기에 개업식이 여기 요 건물에서 지금 이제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 지역은 아까도 잠깐 전에 얘기했지만 지역주택조합으로 해서 여기 요 지역이 지역주택조합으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리고 이쪽하고 이쪽은 지금 성수동 자체가 예전에는 다 성수동 하면은 거기 공장지대 막 벽돌 공장 같이 막 이렇게 싼 허름한 그런 공장지대였는데 지금은 그런 땅들이 다 지식산업센터나 아니면은 일반 회사들의 그 사옥으로 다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의 가격들은 200평, 300평, 뭐 500평도 커도 여기는 가격이 똑같이 나가니까 더 비싸니까 이 지역들의 가격은 평당 5천 정도 보시면 됩니다. 여기하고 이런 지역들, 뭐 전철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지식산업센터가 주로 들어서고 있는 지역들의 대림창고가 지금 여기에 있는데 대림창고하고 이쪽에 이제 어반소스라고 대림창고 비슷하게 해가지고 성수동에 또 유명한 그런 장소, 명소가 되어 있죠. 커피하고 이런 이제 케이크 같은 거 파는 그런 지역들이. 그래서 지금 이 지역 그 산업뉴타운이라고 되어 있는 지역의 지식산업센터 쪽의 가격들은 평당 5천대 정도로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성수동에서 개발을 한다. 뭔가 주택이나 건물을 가공을 해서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뭔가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지역. 단순히 건물을 사놔가지고 뭐 임대료 받으면서 이렇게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어떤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본다라고 할 수 있는 지역들은 여기에 한강변의 전략정비구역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동화아파트, 장미아파트 재건축 부분하고 여기 경동연립 중심으로 해서 요 지역 요렇게가 이제 성수동에서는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개발된다라고 하는 그런 지역. 그 외 지역들은 뭐 그냥 그대로 있는 상태에 무슨 계획이 있는 거는 아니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전략정비구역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지역이고, 동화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직 추진위도 구성, 안전진단도 아직 안 들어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사업은 상당히 이렇게 장기화될 거로 보고, 그렇지만은 지분 시세는 뭐 18평 같은 거는 뭐 한 8억 7천까지도 거래가 됐고 많이 올랐죠. 예전에 비해서는 30평대는 뭐 거의 11억, 12억 가까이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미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추진위 구성에서 조합 설립으로 가다가 신탁으로 해서 지금은 신탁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라서 거래는 할 수가 없어요. 매매는. 그래서 30평대 지분 뭐 24평, 22평 이렇게 있는 것 같은 경우는 12억 정도까지 거래가 됐고, 그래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보는 지역은 여기하고 장미, 동화, 그다음에 여기인데, 여기는 이제 추진위 구성이 돼 있다가 아마 사업구역 변경 때문에 지금은 보류가 돼서 사업 변경 신청을 해서 그 승인이 나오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지역이고, 우리가 얘기하는 여기가 움푹 파여 있는 동네라서 웅덩이 마을이라고 해요. 요 지역은. 그런데 여기는 이제 세대수는 뭐 많지는 않고 한 300세대 조금 못 미치게끔 건립 예정이고, 조합원들은 한 150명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주택 지역의 가격들은 지금 전략정비구역은 1지구 같은 경우는 보통 30평 기준으로 하면 평당 5천 정도에서 보시면 되고요. 2지구, 3지구, 4지구도 1지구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데, 예전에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2지구, 3지구, 4지구도 물건이 별로 없다 보니까 1지구하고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게 벌어지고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럼 개발지역 아닌데 사면은 싸겠네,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하죠. 그렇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laughs> 여기 뚝섬역 요 옆에는 단독주택들이 한 4천 정도 가고, 여기 지금 이쪽도 개발 지역은 아닌데 불구하고 이쪽 지역도 평균 한 3,500 정도 단독주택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래도 좀 저렴하다라고 생각하는 지역들은 여기에 연립들이, 여기 정안 연립 같은 경우가 지분이 18평 이 정도 되면 한 5억대 초반 정도 하니까 지분 대비했었을 때는 그래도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그리고 이제 성수동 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이렇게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신 게 수제화 거리. 이 수제화 거리가 이제 이 라인인데, 이 라인의 상가 건물 같은 경우는 6,500에서 7,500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평당 가격이. 물론 수익률은 거의 어렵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는 2%, 3% 나오기도 만만치 않은 지역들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들어서고 유동인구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상가라든가 여기 요쪽 대로변은 서울숲 앞에는 평당 한 1억 정도 가요. 상가 건물들이. 근데 이런 지역들이 가격이 갑자기 상승하다 보니까 임대료에 비해서 수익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보고 성수동 왔다 이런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미래 가치를 보고 건물을 사놓거나 아니면 재개발 재건축을 보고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 그러면 현재 지어져 있는 아파트들 시세는 과연 어떻게 가느냐. 여기는 2003년도에 지은 것들이 롯데캐슬이나 중앙하이츠나 현대 아이파크, 2002년도에 건영아파트, 이게 이제 나름대로 가장 큰 단지들 중에서는 그래도 연식이 제일 얼마 안 됐다고 보는데, 그 이후에 2008년도에 여기 힐스테이트가 450세대 정도가 들어섰고, 이제 그 이후에 갤러리아 포레 들어왔고 트리마제 들어왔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주상복합이고 여기도 주상복합이고, 요건 주상, 맞죠? 주상복합, 여기도 주상복합, 요거는 이제 일반 아파트인데, 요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30평대 기준으로 하면은 한 13억 약간 못 미치게끔까지 거래가 됐고, 여기 트리마제 같은 경우는 30평대 최고가가 26억 5천까지 거래가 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남동하고 다르게 이 지역에 개발이 되면은 이 금액을 능가하지 않을 건가 하고 손님들한테 이제 저희들이 브리핑을 하는데, 한남동은 비교 대상 아파트가 없지 않습니까? 그 일대에. 근데 여기는 바로 옆에 끼고 있는 게 실거래가가 26억 5천, 23억 5천 이렇게 거래가 전용면적 우리가 알고 있는 25.7평짜리 그게 그 정도로 형성이 가격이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료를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 갤러리아 포레가 70평, 80평, 90평, 100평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70평대가 당시에 분양할 때 한 30억 정도 했었는데 성수동에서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 자료 조사를 하다 보니까 가장 가격이 안 오르는 게 이 70평대 같아요. 지금도 33억, 35억 요 정도인데 여기 트리마제 56평 가격이 35억, 38억 이 정도 하니까 이게 상대적으로 가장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의아했던 게 여기에 11평짜리 이런 것도 다 뭐 한 4억 이상씩은 4억, 5억 이상씩은 올랐는데 이게 30억짜리가 실거래 조사해 보니까 33억, 32억 뭐 한 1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밖에 형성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평수 큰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에서 지금 대림이 분양해서 공사 지금 건물 올라가고 있는 거 요것이 39평, 70평, 80평, 100평 막 이런 식으로 분양이 되는데 보통 30평대가 분양가가 17억 5천, 6천 요 정도 대였었어요. 세대수는 아마 32세대, 30 그 정도밖에 안 됐었고 70평, 80평대 이런 것들은 분양가가 25억, 25억, 35억, 그다음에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60억, 62억 이렇게 분양이 됐는데, 근데 이거 분양가 비교하면 여기 트리마제 가격하고 보면은 이게 훨씬 높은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렇게 돼 있고, 2003년에 여기는 전철역인데 참 희한하게도 여기 성수역 주변에 이 아파트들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낮아요. 2003년에 지었고 단지도 크고 건물도 좋은데 롯데캐슬이나 현대 아이파크 같은 경우 30평대가 한 10억대 초반 정도에 거래됐으니까 실제로 여기 건영 아파트 우리 지금 옆에 있는 거 이런 것도 거의 13억 가까이 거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파트들은 이거보다도 더 잘 지었고 새 건데도 불구하고 이 전철역 옆에는 가격이 상당히 잘 안 오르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그렇게 돼 있고, 이제 이 한강변의 아파트는 왜 제가 말씀을 안 드리냐면 전략정비구역 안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들하고는 가격이 이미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이 동양 아파트 같은 경우는 16억 정도 30평대가 거래가 됐고, 이쪽에 이제 청구나 한강 한신이나 인광이나 이런 것들은 보통 한 14억 정도까지도 거래가 됐다고 제가 확인을 했는데, 그 정도 시세는 보시면 되고, 지금도 매물 나와 있는 거 보면은 뭐 한 14억 보시면 됩니다. 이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들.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여기 지식산업센터 여기 이쪽에는 평당 5천, 상가 건물들은 이쪽 수제화 거리 이쪽 라인은 한 6,500에서 7,500, 이쪽 대로변은 한 1억 정도 가고, 이 지역들은 평균 5천 정도 보시면 되고, 여기 방통대 뒤에 뚝섬역 뒤쪽에 이쪽에도 상가 건물 같은 경우는 한 7, 8천 정도 가고, 여기에 있는 주택들은 한 4천 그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단은 성수동에 대해 성수동 그 주택이나 상가 이런 공장에 대한 가격대는 어느 정도 들어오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이제 지역주택조합을 하는데, 아까 잠깐 지역주택조합 얘기를 했지만 여기 트리마제가 지어지기 전에는 원래 지역주택조합으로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는 원조합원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토지주들이 주축이 돼 있고 외부 조합원에서 일반으로 모집해 가지고 온 분들은 거의 없었으니까. 그럼 지역주택조합의 특성이 뭐냐면 아시겠지만 95% 땅을 매입을 해야 되는데 그게 거기까지 가기가 상당히 이제 난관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재개발하고 다른 게 아시겠지만 지역주택조합은 소유권을 다 이미 넘기고 나도 양도세까지 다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시행사에서 당신 아파트를 얼마에 줄게 하고 하는 일반적인 채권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거기가 잘못되면 나는 하나도 받을 게 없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여기에 30평대 시행사가 들어와서 30평대 아파트를 2억 1,500에 주겠다라고 하면서 토지를 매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30평짜리 내가 단독주택을 갖고 있는데 평당 700에 800에 1000에 갈수록 이제 더 높아지겠죠, 금액은. 그러면은 여기에 갖고 있던 토지 가격하고 이쪽에 있는 토지하고는 가격 차이가 나게끔 팔았죠. 그럼 이분은 싸게 팔아야 나 아파트를 싸게 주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30평짜리를 평당 1,000만 원씩 3억에 팔았다라고 하면 토지 비용으로 1억 1천을 시행사에 놓고 1억 9천을 받아가지고 이제 난 아파트 들어갈 날만 기다리고 그 돈으로 앞에서 전세 살면서 이제 이제나 저제나 기다렸었던 거죠. 근데 여기는 다르게, 그거와 다른 것이, 여기는 아파트가 여기에 조합원이 500, 조합원이라기보다는 토지 건물 소유주들이 500명이다. 그러면 아파트를 여기에 1000채를 지을 수 있다. 그러면은 시행사에서 외부 조합원을 많이, 이 사람들 의사와는 상관없이 외부 조합원을 많이 모은 거죠. 광고를 어마어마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외부 조합원들이 여기는 상당히 뭐 워낙 대대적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몰려들어서 이 사람 의사들과는 상관없이 여기에 동의한 사람들은 뭐 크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외부 조합원들을 주축으로 해서 조합 설립까지 갔는데 이 사람들이 성동구청에 문제 소송 제기해가지고 그 조합이 해산이 됐죠. 일단은 1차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부분들이 땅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난리를 치니까, 근데 이 사람들 땅을 문제는 사야 된다는 거예요. 사업을 하려면. 외부 조합원을 아무리 많이 모아봐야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는 외부 투자자들 분들이 계약을 하고 1차, 2차, 3차 계속 돈을 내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1억 몇천까지 다 들어간 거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쪽하고 이쪽하고의 그 지역주택 조합의 방식은 조금 달랐는데, 결국은 여기도 지역주택 조합 297명 조합원이 있던 것들이 다 무산이 되는 바람에, 기존에 그 원래 땅을 싸게 팔고 전세 살고 있던 사람도 이제 두산중공업하고 해서 1억 1천 옛날에 넣어놨던 거 그것만 찾아가고 이자식으로 해서 1,000만 원인가 1,500인가 그때 그거 더 받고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원래 땅을 갖고 있던 사람은 거의 집을 날렸다고 보는 게 맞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아예 나는 못 견디겠다. 나 2억 1,500에 주겠다고 하는 그거를 증서를 가지고 있는데 나는 못 기다릴 것 같아. 이거를 갖다가 이제 다른 사람한테 팔았어요. 프리미엄을 받고. 그 프리미엄이 4억 5억까지 갔었어요. 그러면은 그거 산 사람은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다가 이게 무산이 돼버리니까 그 돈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안타깝게도 그 전체 그 지역주택 조합원들은 다 무산이 돼버리고, 두산도 사실은 시행사가 여기에 들어와 있다가 시행사가 은행에 대출 이자를 못 갚으니까 이게 이제 공매로 넘어갔다가, 공매로 넘어가니까 조합 입장에서는 이거 다른 사람이 받아버리면 큰일 나니까 조합 명의로 해서 은행에서 보증 서갖고 두산중공업에서 시공하는 조건으로 해서 그 조합 앞으로 땅을 가져왔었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 3,600억 PF 일으켜가지고 조합으로 가지고 왔는데, 하는 과정에서 조합 내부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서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두산중공업이 이 땅을 다 인수하게 된 거죠. 보증을 섰으니까. 조합에서 갚을 수가 없으니까는 부산정부에서 그 땅을 그때 당시에 4,100억 PF를 일으켜가지고 땅을 가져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조합원들 297명 있던 사람들은 다 이제 무산이 돼요. 하여튼 여기는 원지주들 위주로 해서 지역주택을 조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고, 여기는 지금 외부 조합원 위주로 해서 조합 결성을 지금 다시 조합을 아마 추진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땅을 사는 데는 만만치 않을 거다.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지역주택 조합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쉬운 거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궁금해하실 1, 2, 3, 4지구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물론 아까도 미리 몇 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좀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좀 자세하게 스크린에다가 PT 작업을 했으면 좋았을 것인데, 그건 저희가 사업이 좀 더 진행이 되면 그때 하기로 하고, 이 1지구 같은 경우는 결론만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사업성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조합원이 10명이라고 하면 일반 분양이 한 8.3명 꽤 나온다. 8.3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조합원이 10명이었을 때. 그리고 2지구 같은 경우는 조합원이 10명이다 그러면 5개 정도가 일반 분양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3지구 같은 경우는 조합원이 10명이면은 일반 분양분이 한 6.5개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되고, 여기 4지구 같은 경우는 조합원이 10명이면 한 7.7개 정도 일반 분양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지구가 8.3개 정도가 나오니까 가장 월등하고, 2지구하고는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여기는 5개 나오니까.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5개 나와도, 우리 한남동에서 오셨지만은 5개 나와도 나쁜 건 아니잖아요. 단지 상대적으로 지금 1지구에 비교하니까 2지구나 3지구가 좀 사업성이 약간 적을 뿐이지, 전체적으로 보면 한남동하고 비교하면 한남 3구역 특히 그거보다는 2지구도 사업성은 월등히 낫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림처럼 간다고 하면은 한남동 못지 않다라고 보죠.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 한남동 같은 경우는 조금 안 좋게 나온 게 건폐율이 40%로 나온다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21%, 2% 이 정도 지금 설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1지구 같은 경우는 47층으로 해서 최고층 47층 6개 동. 지금 서울시에서 요구하는 건 한강변에 고층 아파트를 바로 붙여가지고 높게 짓지 말아라 하는 게 아마 그 지침인 것 같아요. 그래서 4지구가 먼저 건축심의 들어갔는데 이제 그런 것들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로 아직 심의를 안 하고 있어서 1지구 같은 경우는 여기 한강변에 15층, 여기 한강변에 15층 전면에 30평대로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36층, 48층을 6개 동을 중앙으로 해서 중앙광장으로 해서 지금 원래는 5개 동으로 해가지고 브릿지를 양쪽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서울시에서 이제 건축과 공공건축과에서 협의한 내용이 바람길을 열어라 중앙에. 그래서 6개 동으로 해서 47층으로 해서 중앙에 바람이 이렇게 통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해서 아마 빠르면 내일 아니면 이번 달 안에 아마 건축심의가 접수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많이 다뤘던 이 지구 일몰제에 관해서 지금 다들 조합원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다른 지구도. 왜냐하면 한남동과는 다르게 성수지구 같은 경우는 이게 지구 단위로 해서 하나로 공공기반시설이 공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하나로 구역 지정을 해놓다 보니까 어느 한 지구가 사업이 못 가거나 이러면은 이제 지구 단위 계획을 뭐 변경하거나 다시 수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뭐 다들 불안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이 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서 그동안 뭐 사업을 반대하는 측이나 또 기존의 추진위 측이나 서로 힘을 합쳐서 열심히 지금 동의서 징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담은 못하지만 어쨌든 일몰제 전에 조합 설립 인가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희망적으로 생각은 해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내부적으로 분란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건 좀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3지구, 4지구, 특히 3지구, 4지구 이런 데는 지금 뭐 이미 다 조합 설립이 돼 있기 때문에 1지구, 3지구, 4지구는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진행이 돼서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주시죠.
네.